아니, 그 근데 밖에서 나오는 국어 수학 교재도 칠 세한테 딱 맞게 나왔던데 너무 좋던데
저희도 좀 반, 음, 어려워서? 밀려서.
어,
교재가.
음, 이번 교재가 좋다고요?
어, 그러니까 두 개 다 잡아야 돼.
네, 너무 잘 났어요.
어,
두 개 다를 잡고 가야 돼.
응.
키스마트, 키스마트, 아이캔, 아이캔
아,
어, 맞아. 어,
다 잡아야 돼.
네,
어, 어.
어,
딱 좋아요
어,
어,
교재가.
맞아.
어.
이거 이거 이걸
이거 이거의 매, 이거만의 중간에 그 매력 둘째치고 우리 과정과 너무 연계가 잘
기존 건 안 되는데 이게 뭐 인서 다 하겠나 뭐 이런 거
음.
돼 있어. 그래서 초등 애들도 빨간 펜 못하는 애들은 키즈 스마트 시키면 일 학년 이 학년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그게 다.
음, 음. 퀴즈도 두고 추가 계약으로 그럼 아이캔두 하면 돼요, 이번에?
음. 그러니까 고객들이 갈아타고
아니요, 갈아타요.
갈아타도 되고 두 개 다 해도 되잖아.
일갈 일
다 해도 돼요. 예.
응,
다 해도
그러니까는 일갈로 받은 사람은 그대로 하고요.
응, 응, 응.
동생 있는 애들은 그냥 두고 한 명인 사람은 굳이 체인지하고.
체인지.
음, 그럼 반대봉쇄는 칠 거 없이 그냥 클로징이 되는 거예요? 이 상품은?
그런 사람은 이미 보유를 갖고 있는 거고 아닌 사람은 이제 하고 있죠.
쳐야죠.
어, 어떤 반대가 있어요?
금방대.
북대구는 금액적인 반대도 있다 그러더라고, 북대구는.
그건
그렇죠. 그러면
응, 응,
있죠.
그런 경우 어떻게 해요?
근데 유아들은 금액은 얼마든지 쳐낼 수 있잖아.
타 사람 비교하지. 금액은 사실 문제가 아니고 그냥 하기 싫은 거지.
응, 맞아,
음,
이유. 하기 싫으니까 그런 이유를 대는 거지.
응,
맞아.
왜 하기 싫을까요? 너무 본격적이라서?
해도.
패드.
돈이 없겠지 뭐.
응, 응,
빨간 펜이 싫든가 키즈 빨간 펜이 싫었었던 거죠. 밀려서 싫고 뭐 때문에 싫고.
응.
아니면 내가 싫거나.
그러니까 그냥,
내가 지금
그럴 수도 있다니까. 들어오는 상담하는 사람이 싫어서 안 할 수도 있다니까.
그래서 별 이유를 다 물어봐요.
응, 맞지.
선생님 바꿔드릴까요? 부터 시작해가지고.
응, 응,
그래서 꼭 예쁜 선생님을 데리고 간다거나 뭐 이렇게 해요.
근데
그래야지, 그래야지 애들이 드시고.
네.
그럼 가격 반대치면 어떻게 해요?
채용 소리 받아요.
나를, 나를 마음에 안 들어 하는구나 하고 나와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저는 나는 마음에 안 들어 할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관리를 잘 못 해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한 개 들어가는 사람도 있으니까.
응, 응.
그러면은 이제 저는 배출하는 은정지구장 보내요. <laughs> 미리 들어가더라고. <laughs> 사근사근하니까 그쪽 이렇게 보내서. 네, 그렇게 해요.
근데 가격적인 부분은 사실은 컨텐츠가 좋기 때문에, 어, 반대봉쇄 부딪혀도 컨텐츠가 뭐 월등하니까.
맞아요.
밀어붙일 수 있어.
응, 응, 맞아.
어, 가격에 집중하지 말고 컨텐츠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응, 응,
네.
응.
원래 좋아하는
응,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컨텐츠.
미디어에 노출된 거. 그럴 때는 적극적으로 깔아줘요.
음,
어, 미디어, 예.
그리고 일단 한자, 한자도 좋아요.
그리고, 예. 그 미디어 되게 많이 말하는 사람은 분명히 지금 이미 미디어 보여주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응,
그러면은 어, 반응을 보거든요. 매일 밀, 그 뭐야, 밀크티처럼 전화하거든요. 저희도 깔아주고 나서
음, 음.
음,
어때요? 그러면은 어 지금 어 유튜브 안 본다고. 아 좋았어 하면서 매일 전화해, 매일 전화해.
음,
그 왜냐면은 그럼 일주일 동안 우리를 너무 잘 보고 있잖아요. 그럼 애들이 그다음부터 다시 유튜브 보면 엄마가 어 하면서 자연스럽게 전화 오도록.
음,
이게 제 이제 그건데 전화가 안 오면 어떡하죠?
음,
<laughs>
체험단 하는 목표구나, 그게, 그죠?
예.
음.
아,
지금은 안 보고 있대요. 계속.
음,
아, 유튜브를?
요거만 하고 있대요. 아이캔두만 하고 있대요. 그 이제 자기는 이제 일주일만 하고 유튜브 보면은 애가 이제 엄마 그거 이제 안 열려 이렇게 될 거고 유튜브 하는 애를 보면서 생각을 하겠죠.
음,
가격 때문에 엄마가 안 한다 했었거든요. 전부 다.
음, 음,
어, 유튜브 하는데 그럼 이걸 할까? 이렇게 고민하게 될 테니까 그럼 우리가 자연스레 거보세요 어머니 하면서 이제 <laughs>
음, 음,
음. 그럼 제일 핵심 컨텐츠는 뭐예요, 지국장님들? 유, 우리가
그럼 이제.
한자는 지금은 한자인 것 같아요. 한자로 눌러요.
한자?
음, 한자로 많이 눌러요.
어, 음,
왜냐면 기존에 했던 학습지들이 있잖아요. 그 학습지의 기능이 다 들어가져 있는 거니까.
네, 네.
제가 한글하고 수학은 다 들어가져 있잖아요. 들어가져 있는데 특별하게 더 들어간 게 한자 부분이 들어가져 있잖아요. 엄마들이 한자에 대해서 되게 니즈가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어,
중국어를 하라면 중국어는 안 해요. 근데 한자는 해요. 그래서 저희는 한자 가지고 많이 얘기했었어요.
아, 그래요. 어.
선생님 집에서 한자를 팔 치고 치니까.
고운 거더라.
음. 그거는 박주희 지국장님께 제일 많네.
먹고 일어가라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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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가라고.
왜 이게 자기는 그쵸?
아니.